자, 여러분들 요번에 중국, 자, 스튜디오 그 중국 뭐 패키지, 중국 테마 패키지 그거도 새로 나왔거든요. 중국. 자, 일단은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잠깐 작게 틀고 하자. 너무 오디오 비어도 좀 그러니까. 자, 일단 기본 블록에 이렇게 보시면은 new라 떠져 있는 게 지금 다 중국 블록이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붉은 벽돌 블록 이렇게, 자, 직접 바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어떻게 했었지 이거? 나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오케이, C구나. 자, 일단은 그냥 빨간색 블록입니다. 일단 빨간색 블록이고요. 그 뭐야, 그 소방서 블록이랑 약간 비슷하다 느낌이. 자, 일단 빨간색 블록, 그 다음에 두 번째 붉은 나무 블록. 뭐냐 뭐 그래서 특출난 건 없습니다. 창문, 이게 창문이야? 창문, 일단 창문. 자, 그 다음에 창문 B. 막 그렇게 막, 어우야, 요거 좀 징그러운데? 이거 좀 징그럽다. 자, 어쨌거나, 요거는 근데 좀, 요거는 조금 중국이라기 약간 좀 이색적인 느낌이 나긴 나네요. 요거랑 요거 창문 블록들은. 자, 그 다음에 붉은 나무 블록 B. 이거 그냥 뭐 assault 컨테이너 같아. 예, assault 컨테이너 같아 이것들은. 빨컨 요런 거 같이. 그렇게 막, 요거지. 그치, 요거지. 요런 게 딱 나와줘야 진짜 이게 이국적인 느낌이 나지. 좋아요. 그치, 요런 게 있어야지. 중국 하면 딱 이렇게 용 이런 게 또 있어야죠. 딱 그 다음, 그치, 요런 거. 그래, 요런 게 딱 있어야지. 요런 걸로 또 이제 그 뭐야, 중국집, 뭐야, 중국집, 중국 음식점 또 맵 만드신 분들 있겠구만. 중국 음식점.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는 뭐 별거 없을 것 같아요. 별거 없고요. 이것도 별로 없고요. 오, 크다 크다. 근데 요게 왜 창문이지 근데? 일단 오케이. 다른 블록들도 일단 별 다를 거 없어 보입니다. 5,500원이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런 것들도 뭐 별거 없어요. 다 보시면은 여기 나와있는 그대로랑 넘어갈게요. 패스. 장식 블록. 장식이 되게 많은데요 님들아? 오, 야 잠깐만. 오, 요거 큰데? 요거 잠깐만. 근데 약간 한옥 같은 느낌도 약간 나고요. 기와집 같은 느낌? 자, 지붕 또. 오, 오케이. 지붕 끄트머리인가 요거는?
자, 요거를 이거 5,500원 캐시, 5,500 캐시예요. 이렇게 하면은 지붕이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들. 한 짝이. 또 이게 돌려서 돌리면은 또 이제 한 짝이 또 완성되겠죠? 스캐너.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또 돌리면 하나의 지붕이 완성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아, 이렇게 널찍널찍한 지붕 나쁘지 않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지붕 만들면 괜찮은데요? 요거? 비주얼 나쁘지 않은데? 지붕 널찍널찍하니 여기 또 이렇게 또 넓으면 또 여기서 또 이제 약간 좀 좀비어로 어떻게 보면 명당이 또 가능해요. 1인용 그냥 잠깐 좀 둘러 둘러 가는, 예, 그런 명당이 또 가능합니다. 저건 되게 짧은데, 오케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의 느낌. 오케이, 얘는 지금 꼬다리가 없고, 오, 하단이고, 아, 기둥, 오, 오케이, 오케이. 오, 황금 지붕. 오, 그러니까 지붕 판정이 되게 좋죠. 판정이 되게 좋아. 여기는 안 가지는데, 여기 모서리까지가 끝인데, 판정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미끄러지지가 않아, 잘. 아, 근데 이런 게 다 지금 둔탁거리긴, 아, 이게 좀 덜컹거리긴 하네, 여기 부분이. 오야. 아, 이게, 이 지붕이 나 마음에 든다. 오케이, 황금 지붕. 그 다음에, 요것도. 또 요거는 아까 그거. 아까 그거죠, 이거. 오케이. 요거 아까 그거랑 황금 지붕. 지붕 되게 그거다. 이쁘다, 지붕. 이렇게 만드니까. 황금 지붕. 요거는 뭐지? 요거는 뭐 이것도 되나, 이렇게? 될 것 같긴 한데. 아, 스피너를 넣어놓자, 이거. 아, 이거 좌우밖에 안 되네. 아까 나무 기둥 블록 아까 그거다. 이번엔 용이구나. 어이, 간지나는 거 많은데? 중국 괜찮은데요, 님들아? 만리장성. 좀비 탈출 만리장성? 각인데, 리얼? 좀비 탈출 금손님들 이거 만리장성 좀비 탈출 각인데 이거 진짜? 야, 이거 괜찮다. 비주얼 좋은데 이번 중국 그 패키지? 비주얼 좋아. 돌펜스. 오, 비주얼 좋아요. 대나무. 야, 괜찮다. 이거 괜찮다. 황실 의자 또. 괜찮은데? 오, 괜찮아.
오케이, 그 다음 고전 의자. 패키지 중엔 제일 나은 것 같은데, 님들아? 난 중국 그게 궁금해. 캐릭터에 뭐 나왔을지. 캐릭터 블록. 좋아요. 여기 안에 덕무빙에서 들어가서 빡 그냥, 요런 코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황실 뭐 고급, 황실 병풍, 뭐 고급 병풍. 병풍, 오, 퀄 좋아요. 오케이. 그 다음 향로 좀 작고요. 벽보. 뭐라 적혀있는 거야 이거? 모르겠고요. 벽보. 아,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비주얼 좋은 집 하나 만들 수 있겠다. 이거 비주얼 좋은 집 하나를 만들겠다. 잠깐만, 케이크. 크리스마스구나 여기서부터. 오케이. 캐릭터 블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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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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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황건적 병사. 잠깐만, 이거 테스트 해볼게요. 오, 미친놈. 오, 잠깐만. 아저씨 누구 닮았는데? 잠깐만, 누구 닮았는데? 잠깐만, 잠깐만, 누구 닮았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누구 닮았는데? 아, 기분 탓인가? 아, 누구 닮았는데? 기분 탓인가? 아, 기분 탓인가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캐릭터 다시 황건적 장수 테스트. 오, 야, 칼이 되게 큰데 듀펜슬인데? 아저씨? 오, 아저씨 왜 이렇게 세? 미쳤어? 안 죽어, 미친놈. 와, 미친 개세. 안 죽어, 안 죽어. 아, 언제까지 가? 오케이, 저기구나. 아, 이거 좀 깔아놔야겠다, 이거. 아씨, 피충 블럭. 뭐야, 이거. Z1 깔아둘게요. 오케이. 뒤졌어. 자, 맞아볼게, 얘를. 댐지 세. 24씩 달아요. 좀 고급지게 생겼네. 장수다 보니까. Korean number one이다, 이 새끼야! Korean number one이야, 이 새끼야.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Korean number one이야, 이 새끼야. 정령포로 참교육 갈게요. 잠시만요.
죽어, 이 새끼야. 어? 존나 빠른데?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이 새끼야. 오씨, 미친. 이거 타수 판정인가? 왜 이렇게 안 죽냐, 얘? 일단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캐릭터도. 자, 중국 남자 NPC. 만두집 아저씨 같아. 약간 한 40대 초반에 약간 좀,
수호형 히읗이응 히읗이응 인사받아줘용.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오버워치님 안녕하세요. 오버워치님 1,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장치블럭 문이고요. 오케이, 문. 옷장 같은데? 옷장인가? 나무 문? 거의 옷장급인데요? 문이 이렇게 두꺼워. 뭐야 이거? 옷장이네 이거. 옷장이야 거의 뭐. 거의 뭐 옷장인데요? 거의 뭐 옷장인데. 잠시만. 그 다음에 나무문. 와, 크다. 커요. 오씨, 오씨, 오씨. 야, 성문, 성문, 성문 개커. 야, 이거 가지고, 어? 이거 가지고 NPC 들고, 어? 맞짱, 이거 뭐야? 전쟁, 어? 각이야 이거? 오케이. 표지판 블록. 아, 여기다가 이제 달 수 있구나, 표지판을. 아, 근데 님들아, 이번 중국 블록 괜찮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비주얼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은 것도 많이 있네. 도구는 똑같고, 월드 세팅. 월드 세팅도 이거 있잖아. 중국으로. 없나? 아, 이건 메이플밖에 없나? 중국 이거 있나? 하늘 설정? 없는 것 같아, 일단. 여태까지 나온 그 메이플 블록도 괜찮긴 한데, 뭐 메이플 블록이나 크리스마스 블록이나 좀 많이 한 세네 개 나왔나? 근데 그것 중에는 중국 블록이 제일 그래도 퀄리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특히 요런 거 성 만드는 것도 비주얼 괜찮아요. 성 비주얼이랑 요런 것들이나, 좀 섬세하니 괜찮은데, 이거 좀 장수 비주얼도 괜찮고, 잘 나왔다. 요번 패키지 잘 나왔네. NPC 모션? 아, 모션을 안 봤네. 편집. 잠깐만요. Hi. 아저씨 춤춰줘. 아저씨. 잠깐만, 잠깐만.
아, 부채로 가리고 우는 거야? 이게 슬퍼하기인가? 이게 슬픔이네. 잠깐만요. 화남. 아줌마 극대로 보자! 그렇게 화나보진 않는데, 여기 좀 다양하게 좀 있네. 그래도 환호하기. 아, 근데 이 아저씨 춤추기가 좀 그거긴 익살스럽긴 하네요, 확실히. 예.